고래의 꿈. 송찬호. 나는 늘 고래의 꿈을 꾼다. 언젠가 고래를 만나면 그에게 줄 물을 내뿜는 작은 화분 하나도 키우고 있다. 깊은 밤 나는 심해의 고래 방송국에 주파수를 맞추고 그들이 동료를 부르거나 먹이를 찾을 때 노래하는 길고 아름다운 허밍에 귀 기울이곤 한다. 맑은 날이면 아득히 망원경 코끝까지 걸어가 수평선 너머 고래의 항로를 지켜보기도 한다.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한다. 고래는 사라져 버렸어. 그런 커다란 꿈은 이미 존재하지도 않아. 하지만 나는 바다의 목로에 앉아 여전히 고래의 이야기를 듣는다. 해마들이 진주의 계곡을 발견했대. 농계 가족이 새 뻘집으로 이사를 한다더군. 봐, 화분에서 분수가 벌써 이만큼 자랐는걸. 내게는 아직 많은 날들이 있다. 내일은 오마력의 동력을 배에 더 얹어야겠다. 깨진 파도의 유리창을 갈아 끼워야겠다. 저 아래 물밑을 흐르는 어뢰에 아이들 손을 잡고 쏜살같이 해협을 달려봐야겠다. 누구나 그러하듯 내게도 꿈이 하나 있다. 하얗게 물을 뿜어 올리는 화분 하나 등에 얹고 어린 고래로 돌아오는 꿈.